최근 인기 드라마 tvN 갯마을 차차차에 출연한 배우 김선호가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냐고 아침부터.
지난 17일 저녁 네이트판에 대세배우 K모 배우의 이중적이고 뻔뻔한 실체를 고발합니다라는 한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최근 대세배우 반열에 오르며 활발히 활동 중인 김선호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글쓴이는 대세배우 K와 불과 4개월 전까지 교제한 사이라고 밝혔습니다. K씨는 글쓴이가 임신하자 혼인을 빙자해 임신 중절을 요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글쓴이는 K씨의 말에 따라 임신 중절 수술을 하자 K씨는 자신의 흔적을 지우고 일방적인 이별을 통보했다고 하는데요. 또 K씨는 평소 알려진 이미지와 달리 매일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수시로 욕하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이 논란의 주인공은 배우 김선호라고 하는데요. K씨에 대한 논란이 더욱 커지자 김선호의 소속사 솔트 엔터테인먼트가 공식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김선호가 K배우 논란에 휩싸이자 김선호를 모델로 한 광고업계는 흔적 지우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사용은 예비하지만 착용은 귀가 하니까.
한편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 팀은 준비했던 드라마 종영 인터뷰를 줄줄이 취소하고 있는 상황. 대세 배우에서 민폐 배우로 확 바뀐 김선호. 앞으로 어떤 입장을 내놓을까요?